안녕하세요. 잠실호랑입니다. 오늘은 참 디지털대성 완료 이제 수익 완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칠월 이십삼일 날 칠월 이십삼, 이십이일 날 저점 신호가 떴고, 다음날 전일 종가 이하로 매수를 하기 위해서 이제 전일 종가 육천 원에 매수를 하였습니다. 육천 원에 매수를 하였고, 육십 일선까지 이때 십사 퍼센트 구간이어서 수익은 크진 않지만 뭐 천천히 갈 종목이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지금 오늘 육십 일에 뭐 조정도 있었고 매수를 하고 다음까지 해서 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 다시 매수가 밑으로 내려왔다가 최근에 교육주가 바람을 타면서 같이 상승하여 오늘 육십 일 매도 완료하였고요. 육천육백사십오 원이니까 저희는 육천육백 원에서 오백 원, 오백오십 원 사이에서 정리가 완료가 되었고, 수익, 수익 마감을 하였습니다. 예, 최근 오늘 장이 많이 좋지 않은데 뭐 디지털 대성도 수익이 마무리되었고, 이제 오늘 처음 신규 들어간 종목들도 뭐 괜찮, 저희 코스닥 코스피 하락폭에 대비해 뭐 선전을 했고요. 수익 난 종목도 두 종목이나 되기 때문에 오늘 매매는 괜찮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일단 디지털대성 저점 차트 신호를 만들고 목표까지 완료되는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단톡방, 저희가 단톡방이 지금 현재 많이 늘어서 사백육 명까지 있으신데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계세요. 다른 단톡방하고는 많이 틀리고요. 저희는 뭐 단톡방 매수 지금 보시면 매도 상황을 좀 보시면 이렇게 디지털 대성들 수익 난 거 인증들도 좀 해주셨고요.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인정들도 좀 많이 해주셨고, 이거는 특공대 종목이 아니었다 보니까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단톡방에 놀러 오셔가지고 서로 이제 즐거운 매매를 할 수 있게끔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